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월 일일 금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 바울의 서신서인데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제가 말씀을 대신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것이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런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아멘. 중요한 말씀 이십 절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Verse twenty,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어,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아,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오늘 사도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또는 지금도 전과 같이 또 아무 일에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고 자기 인생 목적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삶을 살자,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삶을 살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어, 어떤 심리학자는 어, 우리 인간을 그들이 가진 인생관에 따라 어, 다음에 세 가지로 이렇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독수리형 인간이다. 높은 목표를 정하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희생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clears throat> 부단히 노력하고 성장하는 그와 같은 인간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작은 새들이 견딜 수 없는 세차고 강한 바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어, 작은 새들은 바람이 불고 세차게 불을 때 그 바람에 휩쓸려서 어, 그들이 땅에 떨어지고 말지만 독수리는 날개를 펴서 그 세찬 바람을 타고 더 높은 창공으로 올라가서 어, 그, 그 더 멀리 보고 어, 그리고 어, 더 높이 나는 아, 그와 같은 음, 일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세찬 바람, 인생의 고통 아니겠어요? 고통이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장과 성숙의 촉매제가 되는 그것이 독수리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돼지형인데요. 돼지형은 우리 안에서 막 진흙탕에서 어, 막 뒹굴고 어, 그 진흙 안에서 어, 서로 먹이를 가지고 싸우는 그러한 인생이겠습니다. 조그만 일과 사건, 문제만 있으면은 그 일 안에서 뒹굴고 싸움하는, 싸움하듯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용기가 있어 보이지만 높은 꿈과 이상을 품지 못하고 저돌적이고 또 열정적인 것 같지만 무분별해서 늘 문제를 일으키고 타인을 배려하지 못하고 자신의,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일하는 이기적인 사람, 돼지형입니다. 세 번째 풍선형인데요. 허망한 인생입니다. 무게가 없는 풍선이 바람 부는 대로 날아다가 공중에 사라지는 것처럼 풍선형 인간은 인생에 확실한 목적이 없이 바람 부는 대로 또 세태가 원하는 대로 어, 이리 저리 쓸려 다니다가 결국 어, 사라지고 말아가는, 어떻게 보면 허무하게 끝나는 인생이죠. 자, 독수리형, 돼지형, 또 풍선형. 어, 여러분들과 제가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본다면 나는 과연 어떤 형이 될까? 아, 물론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분류하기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어떨 때는 독수리 같이 하다가, 어떨 때는 돼지형 같이 하다가, 어떨 때는 풍선형 같이 하다가, 아, 그렇게 인생을 에, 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큰 목적을 가지고 어, 이렇게 그의 방향성을 생각할 때 독수리형, 돼지형, 풍선형으로 나눈다면 과연 나는 어떤 형에 속할까? 한번 우리 자신을 스스로 평가해 보는 것은 굉장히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유형 속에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 생각할 때 분명히 독수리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에게로 우리의 목적을 맞추고 인생의 어려운 강한 바람이 불어올 때에 믿음의 날개를 높이 펴고 넓게 펴고 높이 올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 독수리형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독수리형이 아닌가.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한다. 자, 이것은 환경을 뛰어넘는, 어, 그리고 전에도 또 이후에도 살든지 죽든지 자기 삶의 모든 여건을 뛰어넘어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앞을 향하여 나가는 독수리와 같은 사도 바울의 진취적이고 믿음의 삶의 자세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삶이란 제일 먼저 환경을 극복하는 삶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환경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 환경의 지배를 받고 환경의 영향을 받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형에 의해서 어, 제한을 받는 그런 존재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 그 환경이 우리를 절대적으로 지배하고 또 우리의 꿈과 이상과 우리의 목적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와 같은 환경적인 요소를 뛰어넘는, 극복하는 그와 같은 삶이 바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할 수 있는 삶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조건, 환경에 딱 맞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제가 원하는 삶이 있어요. 환경이 있어요. 그런데 현재 삶이 그러냐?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가 꿈꾸는 그와 같은 인생의 삶을 이게 마음속에 그리며 살아가는 거죠. 내가 원하는 그런 어, 그 천국에 가야 우리가 그와 같은 완벽한 환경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어, 여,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화, 완벽한 환경은 어, 우리, 우리에게 조성될 수 없다. 어, 이걸 인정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경을 극복하며 살아갈까? 이것이 여러분들과 저희 문제가 되겠죠. 어, 성경적으로 보나 역사적으로 보나 정말 어려운 환경과 역경 속에서 어, 정말 하나님의 높은 일들을 드러내는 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편하고 좋은 데서 어, 그들이 그렇게 훌륭한 일, 또 놀라운 어, 업적을 이룬 어려웠다기보다는 그 환경을 극복함으로 오히려 우뚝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그와 같은 사람이 되지 않았나. 모세도 보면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그 환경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다윗도 사울에 쫓겨다니면서 너무나도 힘들었고, 다니엘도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회파되고 이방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 상황에서 정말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는 어, 만유의 대주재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 메시아의 놀라운 꿈을 꾸게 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도 얼마나 어려운 고통 속에서 복음을 전했습니까? 예수님이야말로 정말 이 땅에 오셔서 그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유대의 그, 어, 편협하고, 어, 그리고 타락한 지도자들과 대항해서, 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전하고 순종하면서, 어, 구원의 역사를 이, 이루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어, 좋은 환경이 이, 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그 환경을 믿음으로 극복하는 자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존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여러분 감옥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까? 감옥에 갇혀서 정말 이거 어떻게 에, 그, 어, 복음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는가? 이것은 환경을 극복하는 그의 믿음이 아니면은 불가능했죠. 여러분, 제가 지금 한, 한 예를 말씀드릴 테니까 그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아버지는 일자 무식 술 주정뱅이였다. 아홉 살 때 어머니를 여의고 십 대의 여동생의 죽음을 경험하였다. 인생을 통해 정식 학교 교육은 고작 일 년뿐이었다. 이십 대의 친구에 속아서 사업에 두 번 실패하고 그 빚 때문에 십칠 년 동안 어렵게 살았고, 사랑하는 약혼자가 죽는 바람에 상심하고 한때 깊은 우울증으로 정신병원 신세를 짓고 그 후 어렵게 결혼하였으나 두 아들을 자신의 품에서 잃어버리는 슬픔을 겪었고, 그는 그가 거친 직업들을 보면 농부, 뱃사공, 막노동꾼, 상점 직원, 군인, 우체부, 측량사 등의 독학을 거쳐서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공직에 관심이 있었던 그는 지방 하원 의원, 상원 의원 선거 등 여러 번 선거에서 일곱 번 낙방했다. <laughs> 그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다 짐작하시죠? 예, 미국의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라고 일컫는 제십육 대 대통령인 에이브라함 링컨입니다. 아, 어느 날 신문기자가 링컨을 찾아와서 성공과 존경받는 일에 대해 에, 다음과 같이 질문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이렇게 성공한 비결이 뭐냐? 아, 아, 링컨의 대답은 그야 다른 사람보다 실패와 고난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이죠. 나는 실패할 때마다 실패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배웠고 그것을 징검다리로 사용했습니다. 사단은 내게 실패할 때마다 너는 이제 끝장이다 라고 속삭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실패할 때마다 이번 실패를 거울 삼아 더 큰 일에 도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사단의 속삭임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지요. 여러분들과 저도 인생의 많은 역경과 환난과 이 팬데믹으로 고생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와 같은 환경에 압도되지 말고 환경을 극복함으로, 어, 믿음으로 극복함으로 하나님의 이름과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인데요. 감옥에 갇혀 있어요. 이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이게 뭐 날개 꺾인 새와 같지 않겠습니까? 이 감옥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어요. 이 우리 같으면은 야 이제 복음도 전하지 못하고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좀 실망하고 절망할 텐데, 사도 바울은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일 장 십이 절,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되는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laughs> 이 감옥에 갇혀 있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진전이 된다. 이 편지를 쓰면서 온 세계에 정말 이, 이 빌립보서라고 하는 옥중서신이 탄생하게 되었고, 어, 오는 세대 세대마다 놀라운 교훈을 주는 사도 바울을 가로막을 그, 어, 장애물은 없었던 거예요. 복음의 가치나 고난을 받으나 그리고 말씀을 전하나 모든 삶의 영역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드러나기를 원한다. 나의 목적은 바로 그것이다. 아, 그리고 그것을 이루는 일에는 죽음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이와 같은 거룩하고, 어, 단단하며 흔들리지 않는, 아, 믿음의, 에, 목표를 가지고 살아갔던 사도 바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역경과 환난이 있는데요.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어, 역경과 환난을 믿음의 날개로 극복하는 적극적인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움츠렸던 우리의 날개를 다시 한번 펴고 우리 환경 속에 불어오는 거친 바람을 우리가, 아, 맞이하면서 날개를 활짝 펴서 더 높은 창공으로 날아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처럼 역경과 환난 속에 좌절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날개를 활짝 펴고 높이 창공으로 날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증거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